아니, 아이스 컵, 아니, 아이스 초코라떼.
아니, 많은데 생각이 안 나.
오, 한글을 만드신 분. 어, 그거를 쭉 풀어서 얘기해. 아니, 그걸 쭉 풀어서 얘기해.
어, 어, 어.
말했나? 너나 무슨 무슨 시로 끝나는 말은?
시?
한 시.
두 시,
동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일곱 시.
여섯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오케이. 어, 좀 잘하는데? 무슨 무슨 빵으로 끝나는 말은?
어, 소보루빵.
도빵,
삼포빵.
식빵,
치즈빵.
메론빵,
크림빵.
치즈빵.
카페 메뉴 이름 말하기.
아, 아메리카노.
스무디,
아이스티.
커피,
카페라떼.
딸기 주스,
아이스 아메리카, 아니, 아이스 컵, 아니, 아이스 초코라떼.
청포도 주스,
카라멜 마키아토.
망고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빵,
있잖아, 있잖아요. 카페, 카페 메뉴.
아, 빵, 빵이 있긴 하지, 어. 오케이. 어, 이거 초성을 내가 두 개 말해줄 거야. 이응, 이응을 내가 말해주면, 네가 막 오이, 이유, 우유 막 이렇게 쭉쭉 가면 돼. 기역, 시옷.
감사.
감시,
수고.
어?
어?
기역시요, 기역시요. 기역, 시옷, 기역, 시옷.
기역시옷이요?
아, 다시 해봐. 어.
기역시옷?
어.
고수.
오케이.
감, 감시,
감시했죠? 땡. 영화 명대사를 말해줄 거야. 그러면은 너네가 이어서 말하면 돼.
뒷부분에
어. 이거 좀 십구 금 영화도 섞여 있다.
그러면 안 되죠, 선생님. 십오 세도 안 돼요.
아, 그래요?
알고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아, 다 알아요. 유명한 거여가지고. 묻고
말해.
나! 뭐라고? 오케이, 오케이. 편집, 편집. 아, 이거 편집해주세요. 편집, 편집. 어, 죽기 딱.
좋은 타이밍.
좋은 타이밍? 아, 오케이. 어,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인정해줄게. 내가 왕이.
세상이야.
너나?
자라.
너나 잘하세요. 너, 너나 가라.
네?
네, 저부터 할게요.
소영이부터? 오케이. 우리 중등부 교회 선생님들 이름 말하기.
우리 중등부 교회 선생님들 이름 말하기.
오.
이영규 쌤.
권현우 쌤.
이제 이
이런 젠장! 너 이러면 안 돼! 실망이 크구나. 실망이 커 아주. 음. 자, 교회 선생님들 이름 말하기.
허영선 목사님. 미니쌤. 이주환 선생님.
권현 권현우 쌤.
심성은 쌤.
이혁 쌤.
이민 쌤.
오케이.
시작.
여기.
교회.
어떤 교회?
예수비전.
어, 내가 다니는 중학교.
월곡중학교.
어, 우리가 하고 있는 거.
일.
프로그램. 어떤 프로그램? 그러니까 고요 속의 외침.
신서유기.
어, 지금 이 시기에 우리가 뭘 해야 돼? 교회에서 하는 거.
예배?
아니, 교회, 아니 그게 아니라.
마스크.
아니야. 그 겨울에 하는 어, 그 뭐야?
수련회? 겨울 수련회.
어, 맞아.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애야? 우리 목사님.
목사님 억장 무너지겠다.
중학교 목사님. 중학, 아니 중학교래. <laughs> 중등부 목사님.
어...
패스 있어요? 어, 우리 단체. 학, 우리 교회 단체. 중학생들만 모이는, 중학생들만 모이는 단체. 교회 단체.
음...
중, 중학교만, 아니, <clears throat> 교회, 중학교 단체. 중학교 애들이 다니는 교회? <laughs> 교회? 주, 우리 몇, 우리 <laughs> 무슨 학교 다녀? 자, 초, 중, 고에서 무슨, 무슨 학교 다녀?
중학교.
그치, 중학교 다니지. 중, 중학, 중학생들이 다니는 교회.
중, 중등부?
어.
준비 시작.
어, 드라마, 소문.
경이로운 소문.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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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너 아니야?
메신저. 노란 색깔.
카카오톡.
어? 어, 아까 나온 명대사 중에 그 영화 아무거나 대봐. 영화 이름 아무거나 대봐.
극한 직업.
아니야. 내가 이걸 보질 않아서 모르겠는데.
베테랑? 계획, 그 영화 중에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이거.
기생충?
어.
어, 글씨가 안 보여요.
아, 자.
어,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
대한민국.
왜?
에, 그 빵집. 파리바게뜨.
오.
와.
설마 명대사 지금 세고 있냐?
어, 월곡중학교 말고.
장미중학교.
어, 안 보여요.
아, 뭐야?
오, 한글을 만드신 분.
세종대왕.
맞아요. 아, 어, 무슨 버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버스인데 종류를 말해봐.
십이 번?
어, 그거를 쭉 풀어서 얘기해.
초록버스?
아니, 그걸 쭉 풀어서 얘기해.
마을버스?
그래, 그거야. 아까 얘가 말한 거 합쳐.
십이 번 마을버스.
그래, 앞에 우리가 무슨, 도- 무슨 구역이야?
상월, 상월구? 월곡.
아니, 무슨 구역?
산월곡.
아니, 어, 그래, 그걸 합쳐.
성북구? 성북구 십이 번 마을.
어.
할게.
네.
뭐야?
아로하 도령사.
어, 정답.
어.
아, 내가
이게 노래 제목이랑 가수를 맞춘 거야?
드라마 맞추는 거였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laughs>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알면 너무.
어, 노래는 아는데 드라마는 몰라요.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응.
멜로가 체질.
어.
멜로가 체질.
어, 정답!
멜로가 체질? 그 뭐야? What is this? 아! 응?
못 들었어.
뭐라고? 어, 뭐라고?
정답!
어.
너 뭐야? 너 무슨
태양이 왜?
약간 비슷한.
거민 줄 알았지.
이태원 클라쓰.
정답!
나 뭐야, 다 모르냐.
나 몰라.
잘하네.
아우. 스카이캐슬.
정답.
빨리 빨리 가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야, 이걸.
네, 몰라.
아니, 내가 아까 전
아,
태양의
정답.
들었니?
어, 이거 알라나? 너무 옛날 건가?
이거 뭐예요?
진짜
너무 다 모르나? 이거 모를 수가 없는데 나는. 너무 옛날 건가?
아, 이거 알아, 나.
<laughs> 알아?
아,
아, 이거, 이거 태양의 전이에요?
아! 나도 제목을 몰라.
제목을 몰라. 노래는 아는데.
이거 몰라? 에프포, 에프포 몰라?
너 제목 모르겠어. 제목이 드라마 모르겠어.
아,
어, 이거는
이게 뭐야?
이거 뭔데? 아,
아니, 아는데 드라마를 몰라.
이거 김수현 나온 거.
경이로 논 소문.
오케이! 정답! 오케이, 마지막 한 분 남, 한 분 남으셨네요.
드라마를 안 봐요.
자, 이제 단독 단독샷을 잡고 있다 이제 모든 카메라는.
몰라요.
우리도 내년 어, 내년
어, 몰, 몰라.
아, 이거 좀 있어요.
모르겠어요.
아.
용 용볼 날라갑니다.
그럼 드라마 있어? 아예 없어?
집에서 뭐 하십니까? 집에서 아버지도 안
자, 끝.
끝!